코칭. 제가 지금 하는 얘기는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다 경험입니다. 배달은 기본적으로 제가 온라인 유튜브에서 얘기를 했지만, 만약에 배달을 할 거면 배달 브랜드를 따로 만들라. 니즈가 다르다 이랬잖아요. 그런데 사장님네는 그렇게 했을 때는 같은 거예요. 배달을 따로 하면 안 돼요. 사장님들은 따로 배달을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배달에 최적화되어 있는 게 오프라인에 있거든 지금. 자, 배달은 어떤 게 잘 되는지 아세요? 배달은? 내가 장충동 족발을 먹고 싶어 그러면 장충동 족발을 찍어서 들어가서 먹을 거고, 네네 치킨이 먹고 싶으면 네네 치킨을 찍어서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카페예요. 할리스 카페 가서 찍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럼 카페에서 어떤 카페 배달 음식들이 잘 팔릴까요? 그러니까 모르시잖아요, 지금. 안 해봤거든. 보지도 않았어. 그냥 머릿속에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배달은 기본적으로 초이스가 많을수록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카페는 골라야 되거든, 벌써 내가 음료를. 그런데 그렇게 다들 고를 수 있단 말이지. 근데 만약에 이런 집이 있다고 쳐봐요. 와플을 파는데 와플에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토핑 옵션이 12개야. 그럼 그걸 콕콕 찍어 하나에 500원 몇 번 이거 콕콕콕콕 찍어가지고 완성된 와플을 내가 받을 수 있어. 만약에 내가 카페 라떼가 있는데 이 라떼를 우유, 두유, half and half 고를 수 있어. 시럽을 바꿀 수 있어. 시럽을 조절할 수 있어. 가격이 달라. 이런 데가 성공해요. 그런 식으로 뭔가를 초이스하게끔 하는 것이 되게 성공의 지름길이에요. 저는 이 배달 관련해서는 이것에 관련돼서 경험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게 성공하는 케이스를 요즘 저번 주 수원에 배달 전문 카페 그 코칭을 다녀왔었어요. 커피를 잘 만들어서 맛있게 해서 올려놓으면 될 거라? 천만의 말씀입니다. 맛있다고 먹는 데가 배달이 아니에요. 특히 카페는 초이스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얼마나 좋은 선택지가 있어요. 거기 갔더니 샐러드인데, 야, 샐러드하고 커피인데 이거 야, 그 커피 마실 거면 거기 먹어. 런치 세트 있는데 4,500원이면 커피 따라 나와. 5개 고를 수 있어. 근데 심지어 샐러드도 런치도 있고 뭐 있는데 다 내가 고를 수 있네? 뭐 치즈면 페타 치즈를 쓴다든지 그릭 요거트를 넣는다든지 뭐 내 맘대로 다 할 수가 있어. 그래도 바나나를 한다든지 뭐 신났지 뭐.
올리브 빼주세요. 오이 넣어주세요. 다 되는데 뭐. 그거를 매장에 도입을 하고 그대로 온라인에 하면, 배달에다 하면 양수 겹장을 다 칠 수가 있어요. 매출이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브랜드 이미지가 높아지고 매출이 느니까 배달 쪽은 인건비가 다운되겠죠? 이건 일거양득이지. High quantity 뭐 이래 되고, 그죠? 이 집은 퀄리티가 높고 양을 많이 주는 박리다매 집이야. 대신에 배달은 용기값을 받더라.